안녕.
시아야, 물속에 들어오니까 좋아요? 여기는 퍼시픽 수트라하버의 앞에 있는 퍼시픽 수트라하버에 있는 수영장이에요. 그 수트라하버 호텔에는 한 4-5개 정도의 호텔 수영장이 있다니까 다 이용 가능하대요. 오늘은 여기서 수영하고 내일은 다른 마젤란 가서 한번 해보자. 시아야. 시아야, 알겠어? 알겠어. 빨리 물놀이 합시다. 오, 오. <laughs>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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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수영, 음파, 음파. 자연 친화적이다. 환경 친화적이 아니고. 아니, 이러면 빠지면 어쩌라고. 이제. 자, 발차기 해봐. 와! 엄마, 엄마 발차기, 엄마 받으라 해. 야, 야. 야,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야, 괴롭히지 마. 뽀뽀. 응. 해바라기야. 해바라기 같죠? <laughs> 아, 시아야. 야, 야, 야. 야, 야. 시아야. 다시 우리 밤수영하러 올까? 시아야, 밤수영 어때? 밤수. 시아야, 밤수 어때? 밤수. 재미없어? 아빠 나오고 싶은데? 야야야, 밤수하자, 밤수.
네. 시아야, 우리 여기 수영장에서 왔는데 여기 수영장이랑 바닷가랑 바로 연결돼 있어. 진짜 봐봐, 바닷가도 있어요. 우와, 저기 야자수도 보이고 너무 이쁘지? 수영장이랑 바닷가랑 같이 돼 있어. 우리 여기는 들어가지 말자, 솔직히. 수영장에서 놀자 오늘은. 알겠어요? 가고 싶어? 안 돼요. 참아주세요. 약속. <laughs> 플리즈. 시아야, 이거 이쁘지 않아? 아, <laughs> 여기 수트라, <laughs> 진짜 수트라 jetty. 아, 수트라 jetty. 저기로 가보자. 우와, 이쁘지? 그림 같은데? 시아야, 뛰어봐. 밤에 걸으니까 좋아요? 자, 춤춰볼까? 춤춰볼까, 노래? 시아야, 누울 거야?
발에 모래 들어갔어.
나가, 나가, 나가. 왜? 안아줄까? 아야, 아야, 아야. 아이, 모래 빼줄게.
엄마?
시아야, 뭐 다른 과자 살 거야? 다른 거 살 거 있어?
시아가 바구니 주잖아요.
아니. 시아야, 아빠 다 했는데 하자, 하자.